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어제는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 말씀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내분들이 또 청년 자매들이 그리고 인생을 많이 함께 사셨던 지금 연세가 드신 여자 성도분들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남자 성도들은 아내가 자기라고 생각하고 어, 이 말씀을 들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요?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아내가 됐든 남편이 됐든 믿지 않는 자 또는 아직 율법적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아내나 남편에게 또 부모나 자식에게 세치혀의 말로 말씀이 이런데 왜 너는 이렇게 안 해? 당신은 왜 이렇게 안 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라는 겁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그래서 여러분들 복음을 자기 자신과 가정으로 가져가라는 거예요. 나 자신과 가정에서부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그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했으니 너도 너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고 너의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너의 행실은 이 말이 실천되는 삶으로 변해져 있을 것이다. 그것이 완벽한 삶이 아니라 점점 점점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하나님의 자녀된 삶의 실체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복음이 흘러나와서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 인간의 사랑이 아닌 탐욕적 인간의 사랑이 아닌 자기 희생적 아가페적 하나님의 사랑을 아내 또는 남편, 부모, 자식을 통해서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도 저 사랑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이 구원에 대한 갈망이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누가 지금 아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믿지 않는 남편이 이방인일 수도 있고 또 율법주의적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나를 핍박하고 때리는 또는 징계를 하고 자기의 위치 때문에 갑질을 한다고 하는 부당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람 앞에 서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면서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나의 인생, 나의 삶을 주관하는 자이기에 현실의 삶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의 그 사랑을 받은 그 삶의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죠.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용기 있게 말할 줄 아는 자가 되고, 내가 내 말과 행실에 책임질 줄 아는 자가 되고, 비겁하게 나를 변명하고 뭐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말은 하나님 앞에 나의 존재가 이런 존재라고 하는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에 쌓인 어둠의 땅의 존재라고 하는 내 마음이 죄에 지배받는 내 마음속에서 왕이 왕인 죄, 그 죄가 왕으로 타고 있고 나는 그 죄의 종으로 타고 있다는 이 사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대로 주님께 나 자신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말할 수 있는 자, 그런 믿음이 있는 자는 자기 상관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의 잘잘못을 그대로 얘기한다는 것이죠. 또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존재로 인한 수치심으로 인해서 내가 막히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가 그런 사람인데 당당하게, 여기서 당당함이란 존재의 겸손을 가진 자의 당당함을 말하는 겁니다. 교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주권자를 두려워하는 자, 자기의 주를 두려워하는 자, 이런 삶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정결한 행실이라고 부릅니다. 이 정결한 행실을 보는 자, 그게 누구냐면 나하고 함께 살고 있는, 나와 살을 맞대고 살고 있는 남편이고 아내고 그리고 가족 공동체인 사람들이 이걸 봅니다. 그들의 관점에서는 잘못됐다고 본다 할지라도 시간이 흐를수록 정결한 행실을 봅니다. 이 정결한 행실의 출처는 예수 믿는 믿음으로 내가 거룩하게 되었다고 하는 그 믿음입니다. 나의 정결함을 봅니다. 나의 순전함을 봅니다.
그게 뭘까요? 내 삶의 순전함이 뭘까요? 내가 술 안 먹고 뭐 담배 안 피고 뭐 이런 걸 가지고 얘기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내가 내 삶에서 하나님을 존경하고 경외하고 있는 이 모습을 바라보는 겁니다. 세치어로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사탕 발림 같은 소리를 하지 않아도 내 삶의 모습으로 보이는 겁니다. 내 아내에 대한 사랑, 내 삶으로 보이는 겁니다. 자기야 사랑해? 자기야 오늘 뭐 사줄까? 이런 걸로 인해서 사랑을 보여준 것은 그거 안 하면 사랑을 못 느끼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 중심에서부터 솟아오르는 사랑은 언젠간 그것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남편들이요, 아내에게 내 사랑을 보여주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아내들이요, 남편에게 자기의 옛사람의 탐욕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사랑을 하려고 하지 말고 마음 중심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사랑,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고 하는 그 성령의 역사로 영적 정체성이 변화된 그 사랑을 남편에게 보여주세요. 그리고 내 자식들에게 보여주세요. 내 부모에게도 보여주세요. 옛사람의 부모에게 자식에게 아무리 잘해줘도 상처를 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 모습들을 인정하고 어린 자녀에게도 인정하면서 그 자녀가 하나님 앞에 성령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받아서 양심의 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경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그 삶이 순전한 삶이고 정결한 삶인 것입니다. 아내들이요, 내 남편이 나의 신앙을 보고 있습니다. 남편들이요, 내 아내가 내 신앙을 보고 있습니다. 자식들아, 너희 부모들이 너의 신앙을 보고 있어. 부모들이요, 자식들이 엄마 아버지 신앙 제대로 된 신앙인지 아닌지 다 압니다. 여러분, 정결한 행실을 보여주세요. 쇼 부리지 말고 내 존재가 변화돼서 나오는 그 신앙을 내 가정에서부터 보여주십시오. 아름다운 옷, 외모, 단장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걸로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너의 단장은 쉽게 말하면 내가 아름답게 나의 행실을 보여주는 이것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여자들이요, 남편 앞에서 이쁘고 아름답게 보이는 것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으로 진짜 아름답게 보이려고 하지 마. 비록 가난해서 꾸밀 수 없는 존재라 할지라도 진짜 마음이 아름다운 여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진 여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여인, 자기 자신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어서 사람 앞에서도 그 겸손함으로 사람을 만나고 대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움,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이 아름다운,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마라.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 여러분, 내 마음이 아름다워야 됩니다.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사람들 앞에 아름답게 정결한 행실하고 보여줘봤자 좀 있으면 다 드러납니다. 어우, 겉보기 저 사람 참 대단하게, 어우, 뭔가 어? 엘레강스에 뭔가 사람의 품위가 있네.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 사람 몇 마디 해보면 다 나옵니다. 얼마나 탐욕스러운지, 구역질 나는 사람인지 다 압니다. 마음에 숨은 사람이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을 같이, 심령에 그 썩지 아니할 그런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 율법적 신앙생활이 아니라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다 보고 느낍니다. 여러분, 마음에 숨은 사람을 아름답게 꾸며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영이 썩어가고 있는데 그 영을 치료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왜 마음을 치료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이런 얘기도 또 합니다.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야, 사실 이 이야기는 이브가 아담에 순종하는 것, 마지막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그리고 이브는 누굴 말하냐면 그 이브가 아니라 교회를 이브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은 아담과 이브 얘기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의 이야기다. 여러분, 지금 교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내로 빗댄 이브, 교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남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내의 이야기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 자기 남편에게 순종했다. 자기의 속사람을 단장했다. 그러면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은 딸이 된 것이니라. 여자들 보고 지금 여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자입니다. 선택을 받은 자입니다. 씨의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고 칭한 것은요, 내 주여라고 말한 것은 아브라함의 신앙, 아브라함 속에 숨어있는 성령, 아브라함 속에 숨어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 그거를 보고 아브라함을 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아브라함에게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그 신앙을 받았습니다. 이삭의 아들 야곱이 그 신앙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산자의 하나님. 삶의 모습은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고백할 정도의 삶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버지 이삭의 인생에 비하면 자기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이 험악한 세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불렀던 것은 아브라함의 신앙 보고 한 겁니다. 아브라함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보고 한 얘기입니다. 여자 성도들이요, 남편의 신앙이 진짜 그렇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의 겉모습을 보고 말하지 말고 그의 신앙을 보고 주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속사람이 아름다운 여인이 되어야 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남편들도 아내가 올바른 신앙을 가졌다고 한다면 그 아내의 속에 숨어있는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아내를 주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겸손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라의 딸. 저는 여기서 그의 딸이 된 것이라 할 때 그래서 사라의 딸이라는 말을 참 많이 썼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사라의 딸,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예수를 나의 주라고 칭하는 그 순종함이 있는 진짜 씨를 낳는 사라. 이삭을 낳고 또 손자가 야곱이 산자의 반열, 믿음의 반열, 그 자식을 낳는 사라. 아브라함에게는 두 여인이 있었습니다. 사라와 하갈이 있었습니다. 사라가 자식을 못 낳아 생긴 것이 누구냐면 하갈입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먼저 낳았습니다. 이게 율법입니다. 사라와 하갈은 사람, 여자, 두 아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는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은혜의 믿음이고 복음이고, 하나는 율법적 신앙생활을 이렇게 비유해서 본초 자식과 후초 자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재산을 이어받는 것은 본초 자식이 이어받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비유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런 얘기를, 영적인 이야기를 깔고 지금 베드로 사도는 자기의 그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 사라의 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라의 딸, 씨의 축복을 사모하는 여인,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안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